7402번님께서 KB금융이고요. 54,500원에 비중이 50% 답답합니다. 비중을 줄여야 하나요? 라는 질문을 보내주셨는데요. 자, 오늘 52,500원으로 마감을 했고 일단 비중이 크시기 때문에 어떻게 좀 전략 세워볼까요?
네, 절대적으로 줄여야죠. 뭐 배당은 이제 받으셨어요. 그렇죠? 예, 뭐 현금 배당 얼마나 할지 뭐 모르겠습니다만, 뭐 공공재라는 이런 어떤 인식을 정부에서는 갖고 있는데 배당을 많이 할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
네.
예년만큼 할지 안 할지도. 기본적으로 말씀드린다면 지금 모양을 보시면요. 어느 정도 하방은 잡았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이제 대반등을 만약에 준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54,000원, 5,000원 정도 충분히 올라올 수 있는 자리가 있으니까 뭐 이번 주에든 아니면 뭐 다음 주 연초에든 절대적으로 뭐 금융주, KB금융 같은 종목을 지금 갖고 뭐 롱텀으로 갈 만한 상황들이 아니잖아요. 예, 바로 여러분들 뭐 하다못해 뭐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로 이동하시는 게 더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.